여러분, 행복한 귀농농부 연꽃 아재입니다. 오늘은 황금 두꺼비가 찾아왔습니다. 이 황금 두꺼비 보고 복 많이 같이 나누시죠? 황금 두꺼비. 아우, 열심히 움직이네요. 어디로 뛸까 생각했나 봐요. 한번 잡아봤네요, 손으로. 황금 두꺼비. 자세히 한번 볼까요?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황금색이에요. 놔줘야죠. 놔줍니다. 아, 뛰네요, 뛰어. 우쭈, 펄쩍, 펄쩍. 잘 살아라, 잘 가거라. 황금 두꺼비. 복을 많이 주고 가서 고맙다. 두꺼봐, 안녕. 빠이빠이. 황금 두꺼비 같이 복 많이 나눠 가지시죠. 우리 함께 복 많이 나눠 가지시자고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